이게 그 디테일의 차이 뭐 이런 건가? 일단은 나 오늘 뭐 달라진 거 없어?
나 오늘 뭐 달라진 거. 나 오늘 뭐 달라진 거.
얘들아, 달라진 거 없어? 초커요. 오, 맞아요. 초커가 바뀌었어요. 초커 이제 옆에 있던 거 그거 뗐습니다. 드디어 제대로 된 초커로 탄생. 그리고 하나 더 바뀐 거 없어? 빨리.
살려주세요.
<laughs> 아이, 장난하지 말고. 응?
아, 뒤에가 좀 더 이쁜 것 같은데 잠시 비켜주시겠어요?
<laughs> 조용히 하세요. 조용히 하세요.
간다, 크크크.
어깨끈? 아, 맞아. 어깨끈도 바뀌었어요.
어제보다 더 귀여워요.
아이고, 어깨끈도 좀 바뀌었어요.
뭐?
어깨끈을 이제 제 어깨에 맞게 조정을 했습니다. 또 있어. 또. 리본이요.
귀여워지셨네요.
아니야, 리본 똑같거든. 어떻게 그걸 틀려요? 리본 똑같거든요? 눈썹?
몸이시네요.
아니야, 눈썹 원래 이랬어.
축하드립니다.
볼터치 아니야. 나 원래 베이비 복숭아 컬러만 쓰는 거 몰라? 똑같이 오늘 베이비 복숭아 컬러로 볼터치 했단 말이야. 더 모르겠어? 모르겠냐고.
어제보다 더 귀여워지신 것 같은데.
땡.
아, 페디큐어 바꿨구나.
아니야, 페디큐어 안 보이잖아.
오늘은 머리를 감으셨나요?
아니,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
다들 그냥 엎드려.
똑같아요.
와, 진짜 PTSD 온다.
<laughs>
살려주세요. 제발.
아, 진짜 어쩔 수 없네. 제가 정답 알려드리도록 하죠. 아, 이렇게 섬세하지 못해서야. 제가 뒤로 넘어가도 이제 앞머리가 얼굴을 안 뚫어요.
난 죽음을 택하겠다.
아, 이렇게 해도 앞머리가 얼굴 안 뚫어. 야, 대박이죠? 어떻게 이렇게 큰 변화를 눈치를 못 채요? 아, 진짜.
아이고 힘들다.
정말 간단한 문제였는데 이걸 이렇게 틀리다니. 아, 참.
장난하세요.
뭐가요?
아, 크크, 방금 말하려고 했는데 리을 리을 크크.
그치? 방금 말하려고 한 거 맞죠? <laughs>
그걸 어떻게 알지?
아니, 봐봐. 이렇게 와하 깔깔깔깔깔 할 때 원래 앞머리가 얼굴을 뚫어가지고 처피뱅 같은 앞머리도 됐었는데 지금은 안 그렇잖아.
내가 이래서 연애를 안 해.
지금은 이렇게 이렇게 보여요? 이렇게 해도 안 뚫죠. 아, 진짜 섬세하지 못하다니까.
오, 머리 3cm 잘랐구나. 우리가 미안해.
아.
앞머리가 얼굴을 통과 못할 줄이야. 상상도 못했네요.
왜 또 10이야?
<laughs>
릴파님 아바타 변화 하나 더 찾았습니다. 쌍꺼풀이 사라졌어요.
어? 어? 잠깐만. 잠깐만. 비교해보자.
오, 진짜네? <laughs>
속상도 이뻐요. 아, 응애.
뭐야, 어떻게? 오, 나도 몰랐던 건데? 이거는 쌍꺼풀 있잖아. 어떻게 봤어? 눈썰미 댕 좋아. 어떻게 봤어?
저런 사람이 연애하는 건가?
아, 이거 다 디테일한 차이인데 이게 있는 게 훨씬 더 예뻐요. 아, 그랬었구나. 나 너무 미묘한 차이라서 나 어제 눈치를 못 채고 있었어. 아, 다메 그러면 쌍꺼풀 없는 걸로 유튜브 올라가는 거였어?
바로 댕같이 엎드렸습니다. 릴파냄.
아, 다시 야다. 아! 아니 원래 뭐 디테일한 차이여서 아무도 모르겠지만 어쩐지 뭔가 허전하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이랬었구나.
자.
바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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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. 그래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릴파냄을 향해 700을 외친 지 두 달째네요.
감사합니다.
두 달이 세 달이 되고 1년이 넘어 영원하길 기도합니다.
릴라릴라 여러분 나오세요. 릴파 오늘 뭐 바뀐 거 있지 않아요, 여러분? 여러분. 아! 머리가 맞아! 머리가 바뀌었어요. side tail이 좀 바뀌었죠? 전체로 보면 약간 요런 느낌? 어때요? 괜찮죠? 야! <laughs> 괜찮죠? 괜찮죠? 감사합니다.
리라리라.
Side tail 이제 바꿀 때가 됐어가지고 미용실 가서 머리 좀 해달라고 했어요. <laughs> 사이드를 좀 바꿨습니다. Side tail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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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, 오, 이, 오, 이.
릴파.
야! 머리 진짜 잘 된 것 같아. 텍스처도 좋고 위에 머리랑 잘 어울리게 잘 바뀐 것 같아요. 이 머리가 더 낫지 않아? 약간 전에 거 너무 떡져 있어가지고 좀 깔끔하게 괜찮죠?
그 좋기는 한데 난 그 뭉탱이가 더 정감 가던데. 아씨.
아, 그래? 이거 네이징 하면 또 이게 나아지게 보여요, 님들. 뭉탱이가 왜 정감이가. <laughs> 나 처음에 아예 릴파 바꾼다고 했었을 때 그때 막, 아, 릴파님 안 바꾸면 안 돼요.
드디어 감으셨군요.
릴파님 안 바꾸시면 안 돼요. 이랬는데 막상 딱 바꾸고 나니까 릴파님 너무 좋아요! 이랬었단 말이야. 그런 거 보면 이것도 좋죠.
오.
<laughs> 다 익숙해지면 돼. 그리고 또 뭐가 바뀌었게요?
와, 바뀐 머리 기응이응.
릴파의 목에 초커 그거 또 뗐습니다. 그것도 뗐고 어깨 멜빵 끈도 옷 수선집에 가서 사이즈 맞게 다시 입혔습니다. <laughs> 야, 맞습니다, 맞습니다. 그리고 새로운 머리 하나 더 준비 중이에요. 새로운 머리가 준비 중인데 그건 풀뜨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.
리라리 바뀐 점이요. 귀여움 수치가 10만에서 1억으로 100배.
아, 1,000원 감사합니다. 1,000원 감사합니다.
아주 칭찬해.
오, 봐봤다!
이응 디응.
어, 밥 왔다. 어, 와, 히, 예. <laughs> 밥 좀 먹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회의할 게 있어가지고 그거 하다 보니까 밥을 먹을 타이밍을 놓쳐버려서 방송에서 좀 쩝쩝하겠습니다. 요 초밥 시켰는데 대박 맛있어.
오늘은 바뀌었으니 말하게 해주.
<laughs> 안 돼요. 감사합니다. 하지만 칭찬은 좋지.
그 바뀌신 것도 이쁘신데 메이드파랑 단발파는 언제?
아니 메이드파가 왜 나와요? 메이드파가. 메이드파 없어야. 헤헤. 요거랑 이거 봐줘.